자, 그럼 롱 리브 더 퀸 처음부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과연 살아남길 수 있을 것인지. 조슬린, 선대 여왕의 부근 칼로리스 공작. 아버지예요, 아버지. 주인공의 아버지. 집에 거의 다 왔구나. 내 방은 떠났던 그때 그대로란다. 정든 학교와 친구들을 떠나는 게 어렵다는 건 나도 알고 있다만 모든 분야의 최고의 가정교사를 불러놓았다. 15살의 생일 전까지 1년간 스스로를 위해 많은 준비를 해야 할 거다. 난 네가 해낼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빠르게 배워서 훌륭한 여왕이 되어줄 거라 믿는다. 그걸 네 엄마도 원했을 거야. 엄마가 이런 걸 원했을 리가 없어요. 어머니께선 절 남겨두고 돌아가는 일 따위 하지 않으셨을 거야. 아, 원하지. 그렇겠지. 하지만 의뢰 나쁜 일이란 일어나기 마련이란다. 그래도 견디고 나아가야 하는 법이지 라고 하는데, 이런 목소리보단 굵은 목소리보다는 되게 잘생기고 미남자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제 목소리로 하는 게 딱 맞을 것 같은데, 바꿔야 되나 이걸? 온 노바의 앞날이 우리에게 달려있단다. 바로 너에게. 한숨. 대관식까진 내가 함께하겠지만 결정들은 모두 내 스스로 내려야 한단다. 가자. 메이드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아, 역시 저런 얼굴에는 제 목소리가 딱 맞는데, 아, 이거 목소리를 지금이라도 바꿀까? 어쨌든 여기 이렇게 튜토리얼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예전에 해봤어요를 누르겠습니다. 자, 현재 상태가 지금 보면은 기분, 우울한 상태거든요. 우울한 상태에서 받을, 아이고, 아이고. 우울한 상태에서 받는 보너스가, 아, 그래요? <laughs> 아, 그거. 어머! 열심히로구나, 그거. 일단 보너스가 표현이랑 동물 다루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표현과 동물 다루기 둘 중에 보자. 표현이랑 동물 다루기 요 두 개면은 지금 필요한 게 없네. 지금 필요한 게 지금 제가 동물학을 40까지 일단 올릴 거예요. 동물학, 의학 쪽에 동물학을 올릴 겁니다. 저는 동물이 아니고 동물. 여기서 의상, 아, 의상 아니지. 의상은 있고 교육. 아, 무용지래. <laughs> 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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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학 여기 있다. 의학, 동물학, 의학, 동물학. 요걸 두 번 갈 겁니다. 요번에 진짜 제가 완벽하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요렇게 동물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우리 딸인데, 처음에는 이게 별로 안 올라가지고 참 안 좋단 말이지. 밖에 무슨 소란이지? 누가 왔나? 아, 사촌들이구나. 삼촌과 숙모도 오셨네. 아, 엘로디의 목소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무슨 목소리가 어울릴까, 엘로디는? 얘야, 네 어머니 피델리아의 소식은 정말 유감이구나.
아니에요. 로랑 메르바 공작. 건강해 보이는구나, 조카야. 안녕, 로디? 안녕, 로티. 정말 오랜만이야. 오래 머물 거니? 응. 엄마가 이번 달 내내 머문다고 했어. 아마도 나중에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거야. 쾌활함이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동물학 쪽을 배우고 싶기 때문에 의학 쪽에 디버프래. 버프를 받게 하기 위해서 외로움을 좀 올려야 돼요. 외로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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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움. 외로움이 팍 올라가는 막 그런 거 없나? 외로움, 두려움, 외로움, 두려움, 외로움, 쾌활함. 요게 낫겠다. 요거. 네. 보이스웨어? 그게 뭐예요? 보이스웨어가 뭐지? 그거 아닌가요? 신선한 공기를 맛보며 산책하는 것은 당신의 어깨에 막 요렇게 읽는 그거 아닌가요? 아, 나보다 오래 살았으면 한다. 일단 기분 보겠습니다. 두려움 상태고요. 나는 외로움 상태를 만들고 싶었는데 일단은 두려움 상태고, 이 상태에서 전자계집 같은, 오케이. 뭔지 알 것 같네요. 민첩성과 신앙이 보너스인 상태잖아요. 근데 민첩성, 신앙 보자. 신앙, 명상, 점술, 구전지식, 그 다음에 민첩성에 자, 필요한 거라고는 반사신경밖에 없으니까 반사신경을 지금 올릴까? 무용을 지금부터 올려버릴까? 차라리? 저는 무용을 한번 지금부터 올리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꼭 보고 싶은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무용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교육, 민첩, 민첩, 민첩. 왜 민첩에 무용이 있을까? 근데 내가 보기엔 왕족 기품 쪽에 무용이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하하, <laughs> 제 음성으로 더빙을? 일단 15 그리고 30 이렇게 올렸습니다. 밖에 소동은 무엇인가요, 아버지? 무슨 일인가요? 난 네 어머니를 애도하려고 왔단다. 당신은 애도할 자격이 없어. 아내는 당신들이 가진 힘과 당신 때문에 죽은 거니까. 네? 나는 루멘이며 그녀와 다른 모든 루멘들이 한 것과 같이 이 왕국을 지키기 위해 나 또한 기꺼이 목숨을 바칠 것이다. 내가 속한 계파는 200년 동안이나 이 왕국에서 배신자로 간주되어 왔다. 난 그런 네가 내 딸을 타락시키게 놔두지 않겠다. 그건 왕세녀께서 결정하실 일이지 않느냐. 엘로디, 너의 어머니께서 나를 믿으셨고 난 너에게 가르칠 것이 아주 많단다. 여기서 그녀를 추방한다, 체포한다, 그녀를 머무르게 한다, 이렇게 세 가지의 선택지가 있는데 저는 체포하겠습니다. 체포한다. 당신은 왕실에 대한 배신자고 전 당신을 사형에 처할 의무가 있습니다. 경비병, 저 여자를 잡아라. 저자를 성의 지하 감옥에 던져넣어 썩혀라. 이제 문제도 못 일으킬 거다. 요렇게 지하 감옥에 가뒀고요. 마찬가지로 외로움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요거 외로움과 쾌활함을 올려주겠습니다. 네, 목소리요? 뭐 이상한 점 있었나요? 뭐 문제 있나? 요렇게 외로움 상태를 만들었고요. 보시면 기분이 외로움 상태가 됐어요. 요 상태가 되면 이제 동물학에 또 보너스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을, 잠깐만요. 숙련도. 의학의 보너스가 됐기 때문에 동물학을 한 번 더 하면은 40이 될라나?
40을 만들어야 되는데 한 번에서 40이 될까요? 안 될라나? 그리고 약초학도 올려야 되니까 동물학이랑 약초학 두 개를 올리겠습니다. 여기서 의학, 의학, 약초, 동물. 아, 동물 먼저 하자. 동물, 약초. 아, 표정이 점점 꾸져진다. 아, 이게 상태에 따라서 표정이 달라서 그래요. 아, 36까지 올랐네. 여기서 동물학이 필요한가? 벌써 필요한가?
로티, 너 남자친구 있니?
아니야, 그냥 꽃을 가지고 놀고 있었어.
나도 그래야지. 허허허, 꽃이다.
당신이 치마를 모아 앉으려고 할 때 소곤대는 듯한 소리가 당신에게 미처 알지 못했던 위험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샤를로트, 멈춰!
당신은 뱀을 쫓아내기 위해 나무까지 잡았지만 그걸 다룰 만한 기술이 부족했고 오히려 뱀을 찔러 화나게 했습니다. 눈 깜짝할 새에 뱀이 뛰어올라 이빨 당신의 다리에 박았습니다.
아윽!
뱀은 사라졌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설마 이거 벌써 죽나? 저건 우유뱀이야. 독사라고.
기분이 이상해.
다리의 감각이 무뎌져 갔습니다. 당신은 비틀거리고 땅에 쓰러졌습니다. 정신 차려. 당신의 사촌은 무릎을 꿇고 그녀의 손을 뱀의 입자국에 겹쳐 눌렀습니다. 처음엔 그곳이 고통스러웠지만 이내 따스해졌습니다. 아, 오케이. 처음엔 살려주는구나. 요렇게 샤를로트가 살려줍니다.
어떻게 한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할 수 있었어. 이거 아무한테나 알리면 안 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다고 생각할 게 분명해. 너도 말하면 안 돼? 알겠지?
당연하지. 너랑 같이 있어서 다행이다.
얘들아, 거기서 뭐하니? 누가 소리를 질렀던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뱀이 있었지만 이미 사라졌어요.
세상에 뱀이라니. 됐다, 샤를로트. 짐을 챙기렴. 메르바로 돌아가겠다. 여긴 안전하지 않아. 아우. 요렇게 샤를로트와 그의 어머니가 뱀 때문에 떠났습니다. <laughs> 목소리도 고쳐줄 수 없겠니? 일단 여기서 동물학을 마저 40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 냅두고 이제 대외관계랑 국외 현안을 올릴 거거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잠깐만요. 역사를 버프를 받아야 되니까 역사, 역사, 역사. 유순함을 올려야겠다. 저는 유순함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순함, 유순함, 유순함. 여기 있다. 이 법정 참석 요거. 네. <laughs> 아, 목캔디? 와, 저런 것도 있구나. 상태가 이게 뭐지? 아, 두려움 상태가 됐네. 아, 두려움 내가 원치 않는데 이거. 두려움 상태가 되면 이렇게 민첩성과 신앙 보너스를 받는 상태인데, 신앙 쪽은 그나마 구전 지식이 있으니까 요거랑 그 다음에 동물학 한 번 요렇게 두 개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동물학 한 번이랑 신앙의 구전 지식 요렇게 두 번. 잠깐만요. 대외관계랑 국외현안이 어디 쪽이었죠? 역사 맞나? 대외관계, 국외현안이, 아, 계략이구나. 오케이. 요거 두 개를 올려야 돼요. 국외현안, 그 다음에 대외관계 요 두 개를 좀 마크해두고, 그 다음에 신앙의 구전지식 요렇게 두 개를 하겠습니다.
네, 마우스 휠 돌리면 뭐 있나요? 한번 돌려볼까? 이따가 고전 지식
샤를로트와 에밀리, 자라, 그리고 그들의 부모님이 떠나니까 성이 더 조용한 것 같구나. 물론 완전히 비어있진 않지만 날이 갈수록 더 많은 하인들을 고용하는 것 같아.
라고 합니다. 여기서도 유순함을 올려주기 위해서, 유순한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요거 법정 참석, 법정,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법정 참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정이 변하면서 기분이 유순함 상태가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보너스를 자꾸 나도 모르게 의상을 누르는데, 아, 선택지, 아, 그래요? 진짜? 다시 볼 수만 있는 게 아니고 돌릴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유순함, 왕족 기품, 역사, 신앙 요렇게를 배울 수 있는데, 저는 역사 쪽에 대외관계 요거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대외관계 요거를 40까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역사, 역사, 대외, 대외 요렇게 두 번. 그래요? 요렇게 일단 올려주고 30 이상 찍었습니다. 메이드 중 한 명이 당신에게 다가왔습니다. 앨리스, 뭔가 이쁘죠? 세드나 공작에게서 전령이 도착하였다고 하는데, 아, 여기서 국외연안이 필요하구나. 아, 이거 이미 망했네. 올릴 필요 없겠네. 이렇게 탈라스 왕국이 있는 곳입니다. 라고 이렇게 약간 무시하죠. 점점점 아니요 아가씨 하면서 이렇게 약간 표정이 얘는 처음에, 얘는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한 거야 만 거야 이런 느낌. 아, 네. 여기서 휠 누르면은 요렇게 아, 그러네. 다시 이렇게, 다시 뜨기도 하네. 신기하다. 어쨌든 이렇게 죽음의 조의를 표하고 매우 유감, 무한한 기원을 담아 이렇게, 와, 정말 아름다운 목걸이인걸. 번쩍거리는 것이 내 기분을 한결 나아지게 할 거야 라고 하는데, 아, 이거 막으려고 내가, 아, 미리 짜놨는데 못 막네. 역시 모든 거를 다 챙길 수는 없구나 이게. 잠깐만요. 요거를 포기한다 치면 그러면은 생산학이랑 무역학을 올리겠습니다. 생산학이랑 무역학이 아마 그 경제 쪽이었던 것 같은데, 경제학, 잠깐만요. 경제학 버프를 받는 게 없네. 그러면은 디버프만 안 받게 하면 되겠다. 아무거나 하자. 아무 상태나 만들자. 아버지와 대화. 아, 클릭 미스 나면은 휠로. 좋네요. 확실히 어려운 게임인 만큼 다시 돌릴 수 있는 시스템을 넣어놨나봐요. 기본 유순함 상태 그대로고요. 이제 숙련도를 눌러서 왕족 기품 역사 신앙이니까 이 상태에서 아까 말했던 대로 무역학이랑 생산학을 올리기 위해서 저거 두 개 합쳐서 50이 돼야 되거든요. 무역학이랑 생산학을 올려주겠습니다. 경제, 경제, 무역, 생산.
자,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줍시다.
저 여사제는 날 계속 주시하고 있어. 원하는 게 뭐죠?
셀렌 세컨드 서클의 여사제라고 왔는데, 운명의 굴레는 아무리 도망쳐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공주님은 루멘의 힘을 행사하기 위해 태어났어요.
사제님이 루멘에 대해 뭘 안다는 거야?
그 힘은 전하의 어머니의 것이었고 선대왕과 여왕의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건 공주님의 권리이자 왕국을 지키기 위한 그대의 의무입니다. 전 미래의 징조를 보았습니다. 위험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 힘이 없다면 이 땅은 무방비 상태에 놓일 것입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하죠?
만약 전하께서 우르슬 여공작을 풀어준다면 그분이 가르쳐 주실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전하의 어머니를 해치지 않았어요. 두 사람은 친구였습니다. 단지 루멘 힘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냈기 때문에 전하의 아버지께서 그녀를 싫어하시는 것일 뿐입니다. 여기서 그녀를 출옥시키지 않는다를 저는 내보내주지 않겠습니다.
이건 모두 반역자를 풀어주기 위한 수작이로군. 당신 말을 듣지 않겠어요?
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단 넘어왔고, 그 다음에 유순한 상태를 좀 바꿔주기 위해서, 잠깐만요. 감정. 유순함의 반대가 자신감이죠. 자신감을 좀 높여줘야겠다. 여기서 몰래 빠져나간다를 선택해서 자신감을 좀 높여주겠습니다. 이러면은 기분이 우울한 상태가 되는데, 우울한 상태에선 표현과 동물 다리기, 그러니까 그대로 무역학과 생산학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복치 드워프? 아니 드워프라뇨. 아니 이쁜 멜로디, 아니 엘로디의 목소리인데. 일단 이렇게 하인과 부딪히는 요런 이벤트가 일어났는데, 아, 또 앨리스네. 그녀를 질책한다, 사과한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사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울함이 하나 올라갔네. 아, 안 좋네 이거. 누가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귀족이 찾아왔다. 너를 보고 싶다고 하는구나.
한숨.
누구죠?
미드 여공작의 남편이란다.
내 기억이 옳다면 그는 우르슬 공작의 오빠야.
당신 손님을 맞이하기 위하여 아버지를 따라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이그나서스. 아, 이 사람이야말로 딱 제 목소리에 어울리는. 전하, 이렇게 어려운 만남을 수락해주셔서 어찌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전 보호자를 잃고 덩그러니 남겨진 우르슬의 사람들 대신하여 왔습니다. 백성들에게 통치와 지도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들은 혼돈에 빠지게 되겠죠.
그렇다면 당신은 여동생, 다시 말해 여공작을 풀어달라기 위해서 온 건가요?
전하가 우르슬의 통치자를 임명해 주시길 원합니다. 제 여동생이 전하를 노하게 했다면 대신에 제가 기꺼이 그 자리를 맡겠습니다. 그냥 줄리아나에게 그 자리를 주고 싶으시다면 그녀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건 전적으로 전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석방한다, 그리고 직함을 이그나서스에게 준다, 이렇게 두 가지 선택지가 나오는데 저는 이그나서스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당신이 그렇다면 이제부터 우르슬의 공작입니다.
굉장히 생각 없는 멘트 같죠? 백성들 대신하여 전하의 혜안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줄리아나를 영원히 감옥에 잡아둘 수 있게 되었고 누구도 신경 쓰이지 않겠지.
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뭘 해줄까요? 감정 상태를 봅시다. 우울한 상태인데 우울함을 좀 쾌활함 쪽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여기서 쾌활함, 쾌활함, 쾌활함. 요게 좋겠다. 정원을 산책해 보겠습니다. 아, 석방을 한번 보고 싶다고요? 아, 그래요? 아니, 거기에 왜 모쏠이 붙는 거죠? <laughs> 아니, 굳이 모쏠이 저런 뭔가 되게 우울해 보이잖아요. 일단 외로운 상태가 됐고요. 회화랑 의학이 이렇게 보너스를 받는 상태인데, 여기서 아까 말했던 대로 의학 쪽에 약초학을 공부를 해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무역학이랑 생산학이 지금 당장 있으면은 이 나라에 있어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무역이랑 생산학을 조금만 더 올려주겠습니다. 아, 잠깐만. 한 번만 올리면 되는데, 아유, 이런. 하나만 했어도 되는데 두 번 했네. 아, 아깝이라. 한 사내가 너를 뵙고자 한다고 하는구나. 자신의 계획에 왕실에 투자해주길 바라는 모양이다. 기억하렴. 국고는 무한하지 않다. 만약 내가 투자를 결심한다면 한동안 더 적은 돈으로 국정을 운영해 나가야 한단다.
전하, 전 위치를 바꾸거나 재사용이 가능한 금속 활자를 이용하여 책을 인쇄하고자 합니다. 금속을 모으고 형틀을 만들기 위한 공장을 세우는데 875라시가 필요할 듯합니다. 일단 체계가 갖춰진다면 새로운 책을 지금보다 매우 적은 시간 안에 찍어낼 수 있고 복사본을 전 세계에 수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진짜로 실현된다면 아주 대단한 발명이 될 거야.
라고 이렇게 무역학이랑 생산학을 50 이상 찍어놨기 때문에 얘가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안 되면은 투자를 지 맘대로 안 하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투자한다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기꺼이 당신의 사업에 투자하겠어요.
근데 이걸 휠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선택할 수 있나? 투자하지 않는다. 되네. 쩐다. 다 할 수 있구나, 휠로. 뭐 다 돌아갈 수 있네? 되게 신기하네. 어쨌든 일단 투자한다를 선택을 했고요. 이제 생산학이랑 무역학은 다 됐으니까 대외관계를 올려주기 위해서 저는 역사 쪽 보너스를 받고 싶어요. 역사 보너스를 받으려면은 유순함을 올려야 합니다. 유순함. 유순함. 이 상태가 됐고 기분 유순함 좋아요. 아, 완벽해. 나의 완벽한 교육. 여기서 보자. 대외관계를 올려야 되는데 대외관계 지금 몇이지 근데? 숙련도. 대외관계가 30이나 되구나. 이거 높네. 대외관계가 지금 20이면 되는데 그럼 노바 역사 배우자. 노바의 역사를 두 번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노바 역사, 노바 역사 두 번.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 딸을 굉장히 똑똑한 딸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베니언 마리 공작 세레니타티스 백작.
전하, 상심이 크시겠습니다. 저도 몇 년 전 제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가끔씩 까먹곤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오나 지금은 전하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익자이온의 아임브리엄 점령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그들을 쫓아내야 할 때입니다.
대외관계 성공 좋습니다.
그의 여동생 헬라스 여공작이 4년 전 익자이온의 문제를 일으켰고 그들이 보복으로 그의 땅을 침공했어. 난 군사적인 측면에 대해선 아무것도 아는 게 없어. 싸우고 싶지 않아.
아, 군사학이 또 실패네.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평화적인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익자이온의 외교관을 보내서 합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하. 전하, 한 가지 여쭈어봐도 되겠습니까? 당신이 결국 걸고 계신 그 목걸이, 그것을 어디서 구하셨습니까?
이건 세드나 공작에게서 받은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그와 언약을 하셨단 말씀입니까?
언약이라니 무슨 말이죠?
전하, 그것은 예물이옵니다. 그자 당신과 결혼을 통해 동맹을 맺고 싶다는 뜻입니다.
오, 그런 줄은 몰랐는데.
자, 요렇게 우리 딸이 약간 좀 저 친구 베니언이란 친구에게 안 좋은 인상을 살짝 준 것 같습니다. 이제 대외관계랑 노바 역사를 다 했으니까 회계학이랑 무역학을 찍어줄 거거든요. 회계학이랑 무역학을 찍을 거니까 경제학 쪽 보너스를 받기 위해서 보자. 경제학 보너스가 아무것도 안 올려도 되네. 그럼 감정. 보자. 자신감을 조금 올려주겠습니다. 자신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보자. 숙련도. 회계학이랑 무역학을 60 이상. 회계학이랑 무역학은 되네? 그럼 회계학을 좀 많이 올려야겠다. 회계학을 2번 올리겠습니다. 경제학 쪽에 회계학 2번. 아, 오늘은 진짜 완벽한 빌드. 이렇게 하면 절대 안 죽을 거야 아마. 이렇게 해주면은 새로운 복장이 해금되면서 두 개를 합쳤을 때 60이 됐고요.
익자이온의 대표가 도착했구나. 조심하렴. 자신의 전리품을 쉽게 포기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여동생과 제가 최대한 돕겠습니다, 전하.
빨리 끝내도록 하죠. 노바 역사 성공 좋아요.
헬라스와 마리는 인접한 공국이야. 둘을 합치면 브린과 베니언 남매가 노바 남쪽 부분을 다스리고 있는 셈이지. 전하, 이 회담에 불러주신 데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공정한 합의점을 찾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이죠. 안 그렇습니까? 이쪽에선 당신들의 이유 없는 공격을 잊을 테니 그쪽에선 이 작은 땅에 대한 권리를 인정해주면 되겠죠.
대외관계 성공 좋아요. 요렇게 헬라스 영웅약이었어. 요런 식으로 원래 저게 안 되면은 애가 멍청해가지고 뭔 소린지 모르겠어 막 요런 말 하는데 <laughs> 이렇게 똑똑하게 잘 키우고 있기 때문에 잘 알아듣고 있고요. 그리고
우린 무고한 생명을 희생할 필요 없이 다시 좋은 이웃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 선택지가 많아졌어요. 돈을 지불한다, 처벌을 제한한다, 허세를 부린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처벌을 제한하면 나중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땅을 내줄까 아니면 지불할까 허세를 부릴까 뭘 할까. 일단 전쟁 같은 거는 좀 피하기 위해서 저는 돈을 지불한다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우리 딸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렇게
강 북쪽은 북쪽 땅은 원래 모두 우리의 것이니까 그건 받아들일 수 없어, 임마. 이쪽도 당신들이 피해 입은 만큼 보상 의사가 있어. 하지만 더는 안 돼. 그렇다면 8,000 라시만큼의 금화 정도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군요.
라고 하는데 여기서 회계학과 무역학이 있으면은 이렇게 세금의 수입의 3배야. 이건 너무 큰데 라고 하면서 좀 깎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대안을 제시한다를 누르면은 이렇게 자신감이 올라가면서 4,000 라시 정도면 될 것 같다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깎아서 반값으로 퉁칠 수가 있습니다. 반값 퉁치기 좋아요. 아주 좋아. 우리 딸이 똑똑하니까 이런데 도움이 되는구만. 이제 구전 지식을 올려야 돼요. 구전 지식을 올리려면 신앙을 올려야 되는데 중압감을 올려야 합니다. 중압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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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압감. 중압감이 지금 많이 낮네? 뭘로 올리지? 중압감, 중압감, 중압감. 중압감이 올라가는 게 지금 이거밖에 없구나. 근데 이건 유순함이 너무 올라가는데? 어떡하나 이거? 올릴 게 딱히 없네? 이거 중압감 올리기가 힘들구나, 현재 상태에서. 아, 반값에 바로 콜할 거면서 8,000을 부르다니. 그러게 사기꾼이네요. 일단 새 의상이 하나 생겼고요. 요렇게 턱시도를, 굉장히 이쁘죠. 턱시도 의상을 입을 수 있고요. 요걸 입으면은 교육을 할 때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분, 우울한 상태고요. 숙련도 봅시다. 여기서 이제 저는 구전 지식을 좀 올려주고 싶은데 구전 지식 15잖아요. 이거 30까지만 좀 올려주고 싶어요. 구전 지식 2번이랑, 아니구나, 60까지 올려야 되는구나. 그 다음 감원 30 올려야 되는데 보자. 감원이 어디 쪽에 있는 거더라? 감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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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원. 감원이 왜 안 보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회화구나. 아, 근데 마이너스네. 하필 또 디버프 상태. 감원이랑 지금 구전지식 이렇게 두 개가 급한데 마이너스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구전지식을 그냥 이 상태에서 두 번 하겠습니다. 이랬다 나중에 망하는 거 아니겠지? 아, 여기가 용산이냐. <laughs> 아, 기통 한 마리가 고목림을 떠나는 것이 목격되었다는 보고서가 도착했구나. 기통이 뭐죠? 목소리 잘못했다.
거대한 몸과 거대한 금빛 몸과 날카로운 부리를 지녔고 등에는 가시가 나있는 고양이과의 마수란다. 에익! 칼로리스 남쪽에서 일어난 실종 몇 건은 이 괴물의 짓이라 생각되고 있어. 어떻게 대처해야 하죠? 사냥꾼들을 보내야 하나요? 활보하는 마수에 대한 전통적인 대처법은 그것이 다시 숲으로 돌아가 그곳에 있길 바라는 것뿐이란다. 사냥꾼들은 그런 피조물들의 상대가 되지 못해. 오히려 더 화나게 만들어서 더 많은 목숨들을 희생시킬 뿐이지.
콜드플래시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디링 초콜릿 백가 대기 중입니다.
아, 그래요? 콜플림 감사합니다. 아, 근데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하니까 그냥 읽어야겠다.
그러면 그 괴물들이 사람들을 잡아먹게 그냥 놔둬야만 하나요?
모든 사람은 결국엔 죽는단다. 우울 우울. 그리고 너에게 편지가 왔단다.
세드나 공작 탈라리스트가 다음 주 공식 방문할 거라 적혀있어. 탈라리스트가 온다고 하고요. 여기서 일단 중압감 상태를 좀 만들고 싶은데 저게 마땅히 올릴 만한 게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중압 상태를 만들기가 되게 어렵구나. 일단 max를 찍어가지고 이걸로라도 밀어야겠다. 이렇게 딸의 상태가 극 우울한 상태가, 와, 이거 완전 최하치인데, 와, 힘들겠다 이거. 표현과 동물 다루기, 표현, 동물 다루기, 동물 다루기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이 상태에서 구전 지식을 올려야 되고 감언도 올려야 되고, 아, 문제로다. 아, 다 문제네. 어떡하지? 예의범절도 올려야 되는데 창작도 올려야 되고, 창작을 지금 올리면 되겠다. 표현이니까 이 상태에서 창작을 올려야겠다. 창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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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작. 좋아요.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15개, 그리고 30.
아, 전하, 마침내 만나뵙게 되어서 참으로 영광입니다. 듣던 것보다 훨씬 아름다우시군요.
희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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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죽.
감언 실패. 감언에 넘어왔습니다.
이런 훈남 오빠가 나에게 칭찬하다니 어쩜 좋아.
아, 테러리스트. 제 소박한 선물을 받아주셨다는 것에 감격했습니다. 보석은 보석에 어울리는 법. 물론 전하보다는 전하는 보석보다 훨씬 귀중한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데 이 탈라리스트라고 하는 녀석 딱 봐도 뭔가 나루토에 나오는 카부토 같이 생겼죠. 약간 좀 뒤통수 칠 것 같은 그런 이미지. 어쨌든 이렇게 우리의 결합이 백성들의 안정감을 가져다 주겠죠 라고 하는데
그는 정말로 나와 결혼하길 원하고 있어.
여기서 그의 제안을 받아들인다, 예의 바르게 거절한다, 이렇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저는 요거를 거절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얘랑 결혼하고 싶지 않아. 거절한다. 예의 바르게 거절한다.
예의 바르게 거절해야만 돼. 당신과 결혼하기 싫어요. 나는 겨우 14살이란 말이에요. 이 도둑놈아. 예의 바르지 않았을지도 몰라.
알겠습니다. 오해였다니 유감입니다. 너무나 예의 바른 것, 그죠? 너무 예의 발라가지고 진짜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여기서도 계속해서 중압감을 높이기 위해서 요걸로 밀겠습니다.
요렇게 밀어주고 어차피 최하 찍고 있으니까 표현과 동물 다루기 그대로인 상태고요. 이제 연주 가창 그걸 올려가지고 창작 쪽을 좀 높여주겠습니다. 계속해서 창작을 높이기 위해서 연주, 연주 두 번. <laughs> 끄정. 네, 참 간단하네요. 끄정. 법원에서 판결 내려달라는 요청을 받았구나. 한 여인이 살인미수 혐의로 기소됐고 그녀는 왕실의 자비를 바라고 있다고 한다. 케반 2호 백작. 이놈이 진짜, 아, 이놈 나 너무 싫어 진짜. 아, 나 이놈 진짜 싫어. 아, 여기서 예의범절이 있었으면 잘 달랠 수 있을 텐데 아까워. 어쨌든 이렇게 코리상드라는 녀석이 노려졌다. 그러니까 처벌해달라라고 하는데 멀쩡합니다. 다행히 누가 그 오염된 것을 먹기 전에 범인을 부엌에서 붙잡았습니다.
그렇군요. 피고는 스스로를 변호할 말이 있나요?
여죄수, 그건 정의였어, 정의. 악마 같은 고놈들이 제 동생을 죽여가 우리 어머니 가슴에 못을 박았다 아닙니까? 가가 안 돌아오길래 이상했고 볼락했던 어머니한테 가들이 거짓말했지예. 가가 그럴 리가 없는데도 군인이 된다 하면서 가부려심다. 어우, 읽기 너무 어렵다. <laughs> 읽기가 너무 어렵다. 어쨌든 이렇게 정의였다고 합니다. 보셨습니까? 저 여자에겐 부끄럼 따위 없습니다. 그녀를 교수대에 매달아서 끝내버리시길.
난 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하지만 어찌됐든 살인은 중대한 범죄야.
여기서 그녀를 처형한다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녀를 사형에 처한다. 이렇게 교수형에 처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은
그렇게 할 수 없다 카이.
갑작스레 그녀가 경비병을 떨쳐내고 당신이 돌진해왔습니다. 판사복을 입고 있는 당신은 비무장 상태입니다. 더듬거려 무기를 찾아봤지만 손에 잡힌 것은 무거운 황금 장식물 뿐이었고 그녀에게 그것을 던졌습니다. 당신이 던진 것은 표적에서 완전히 빗나갔습니다.